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위쪽에 프로토스 진영이죠. 진영화 선수입니다. 진영화 선수는 위쪽에 프로토스 무비. 자, 그리고 반대 진영, 테란 진영입니다. 테란 진영에는 최호선 선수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맵들은 과거 이제 엄격히 스타리그에서 주로 다뤘었고 명승부가 많이 펼쳐졌었고 거기에다 밸런스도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해서 지금 선정이 됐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말도 안 되는 레퀴엠 같은 거 얘기했다가 욕만 먹고요.
까였죠. 한마디로 까였어요.
네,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한번 저도 모르게 실험 정신이 생겨서 한번 얘기는 해봤던 거예요.
<laughs> 네. 아니, 근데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는 건 좋아요. 예. 근데 신백두대간은 김진태 씨 작품이죠. 얼마 전에 결혼했어요.
아, 그렇죠.
참, 김진태 씨. 예. 2006년 신한은행, 2006년 스카이 후기리그, 이때 사용이 됐었던 그런 맵입니다.
네, 그래서 옆으로 이제 미네랄 뚫고 들어오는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또 미리 볼 수 있는 자리에 건물 지어놓는 것도 기본적인 플레이 중에 하나고요. 아주 반가운 맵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다양한 또 러쉬 루트가 존재를 하고 있는 맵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아, 오래간만에 저 맵 본다. 예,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실 거고 저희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맵 선정을 할 때 기왕이면 팬 여러분들이 좀 즐거워해 주실 만한 맵, 그러니까 반가워해 주실 만한 맵 이런 것도 많이 고민해서 특히 해설자 두 분이 많이 고민하셨습니다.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오죽했으면 그 맵까지 나올 뻔했어요. 뭐 정글 스토리 막.
네, 예, 맞아요.
예. 뭐, 예.
<laughs> 어떻게 하면 다양한 세대를 다 아우를까, 막 이런 거.
뭐 별게 다 나올 뻔했어요, 진짜.
네, 이러다가 막 아슈리고까지 갈 뻔했어요.
네네네.
예.
<laughs> 얘기는 다 나와. 막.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건 너무 멀다.
아니, 어차피 좀 향수가 있으니까 예전 맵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뭐 의미 자체는 좋으니까요.
네.
네네.
네, showdown 이런 거 한번.
아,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네, 쇼다운 언덕 뒤에다가 barrack 띄어가지고
네.
네.
네, 마린으로 때리면서 저는 쌈장 이기석 선수를 보고 완전 반했었거든요.
아,
야, 이제 추억의 맵들에서 추억의 매치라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거 괜찮은데요?
기석이 형 다시 연락해가지고 예, 쇼다운에서 경기하고.
예. 아니, 쌈장 이기석 나올 때면 언젠지 아마 생각나실 거예요. 진짜 옛날 초창기입니다.
네.
자, 이제 정찰 올려보내고 있는 최호선 선수죠.
네, 일단 진영화 선수 아예 정찰 가지 않고 자원 최적화를 위해서 어차피 2인용이고 굳이 뭐 가봐야 뻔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으로 좀
네.
네.
자원 이득을 보고 있고요.
최대한 건물을 딱 타이밍 맞게 건설하고 있는 거죠, 진영화 선수. 네, 그 자원 정찰 한번 가지 않으면 이런 zealot 하나 찍는 게 훨씬 원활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걸 통해서 zealot으로 입구만 두드려봐도 마린 숫자나 이런 걸 보면 테크들이 뻔하거든요. 네, 그래서 더블인지 아닌지 이런 타이밍만 보고 빠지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2인용. 자, 그래서 이제 질럿이 슬쩍 한번 내려와 봅니다. 아, 여기 그 가양동 그 소닉 스튜디오 저희 중계석이요.
네.
저희 중계가 딱 시작하자마자 앞에 스크린이 딱 내려오면서 저희가 마치 무슨 밀실에서 중계하는 것 같은
아,
오.
요런 상황을 만들어주시네요.
네.
멋집니다.
그리고 불까지 꺼버리니까, 예, 뭐 갇혀있는 느낌이에요, 저.
네. <laughs> 네.
<laughs>
오늘 아주 중계 머신이죠, 저희가.
아, 그러네요.
네.
예. 아, 밖에 계신 분들이랑 소통을 할 수 없다는 좀 아쉬움은 좀 있기는 합니다만, 예, 그래도 나름대로의, 15년 중계하면서 이런 부스 처음 봤어요.
아, 좋네요.
네.
예.
진짜로 집중 딱 되고요.
저희가 마치 선수가 된 것 같은, 예, 부스 안에 들어가서.
영화관에서 영화에 집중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진영화 선수가, 예, 지금 뭐 센터 쪽에다 pylon을 짓는 모습인데, 뭐 이거는 좀 더 이제 지켜봐야겠습니다만, 단순히 시약보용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네.
네, 로보틱스 짓고 저 SCV 끊어낸 다음에 좀 견제할 수 있고요.
예.
일부러 들어가게 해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 그리고 앞마당에 이제 probe 하나를 내려놓으면서 난 멀티할 수도 있어.
네.
예, 라는 생각을 좀 심어주면서 하는 것도 뭐 방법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아예 대놓고 뭐 전진 로보틱스 플레이, 리버 쓰는 플레이를 또 많이 예전에 했었기 때문에 좀 봐야겠습니다.
자, 입구 쪽 꽤나 거세게 한번 두드려 주고요.
네.
아, robotics facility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앞마당에도 일꾼이 하나 딱 나가줘서 이제 SCV에 들켜주는 것도 개인적으로 좀 좋은 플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지금 이 정도로만 해도 압박은 어느 정도 성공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맞습니다.
네, 거기다가 어쨌든 최호선 선수가 지금 현재 one fac 더블이기 때문에 one fac 상태로 저런 압박을 견디기가 쉽진 않아요.
네.
무슨 얘기냐면 정말 진영화 선수가 셔틀 리버 플레이 컨트롤을 잘만 해준다면 경기를 끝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와, 지금 저희 그 스베누 스타리그 아프리카 TV를 통해서 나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지금 현재 8,000분이 함께 저희와 함께
이
아니,
보고 계세요.
시간에
예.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예. 시간이.
그렇게 저희가 산타클로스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와.
그러니까요. 우리 이거
예.
네.
그 산타 모자라도 쓸 걸 그랬나요?
우리 크리스마스 선물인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저희가.
<laughs> 저희가 선수들이 아니고, 아, 예,
<laughs> 그럼요.
아, 고맙습니다.
예.
네.
아우,
아무튼.
야, 진짜 어마어마한 관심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다 솔로일지는 몰라요. 이 8,000분의 솔로 이렇게 써주셨는데 아닐지도 몰라요.
네.
예, 애인이랑 같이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스타는 이미 30대, 40대 분들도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보실 수도 있고요.
네.
어쨌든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보시면 완전히 정찰도 안 가고 진영화 선수가 애초에 전략 자체를 정말 최적화시켜가지고 아예 observer보다도 리버를 빠르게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승부수 던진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좀 엇박자 리버잖아요. 이게 아주 굉장히 빠른 박자에서 약간 미세하게 늦추는 리버인데, 이것에 이제 속을지 속지 않을지.
그렇죠.
근데 지금 미사일 터렛을 한 3개 정도를 만약에 이미 하나는 뭐 지어주고 있었고 3개 정도 지어줘 버리면 이게 리버가 마땅히 할 게 없어질 수 있다라는 것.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하나가 뭐 쭉 올라가지요.
네.
네, 여기 SCV가 몰래 정찰을 위해서.
아마 지금 뭐 꼼꼼히 정찰은 하고 있는데 아직 저 지역은 발견을 못했고요.
네네. 내려오나요? 내려오나요? 아니, 그냥 올라가나요?
예, 워낙 들킬 것 같지만
네.
근데 예.
굉장히 애매한 위치에 지어서
그러니까요. 자, 일단 나왔어요, 셔틀.
근데 앞마당 멀티가 없는 것만 확인하면 어느 정도 눈치는 챌 수 있거든요.
네. 만약 이건 테란이 이거에 당하면 최호선 선수가 좀 아쉬운 거예요. 이거 당하면 안 됩니다.
예.
이거 뻔하거든요. 예, 터렛에 돈 아끼지 말고요. 예, 조금 더 건설해야 돼요.
자, 맞아요.
네, 눈치는 챘어요.
자, 터렛 작업하고 있습니다.
터렛을 예, 그렇죠. 여기도 짓고 오른쪽 아래 예, 자신의 본진기지 우하단에도 하나 지어야 됩니다.
자,
자, 그런데 완성되기 전에 일단 시즈 탱크는 있습니다. 한 대 맞았고.
이 정도로만 수비되면 좋죠, 테란.
예, 아니 이게 멀티를 늦춰가면서까지 약간 힘을 준 건데 지금 단계에서 최소한 탱크 숫자라든가 일꾼 숫자 정도는 줄여주면서 멀티를 따라가야 그래도 해볼 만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SCV 2개인가 3개밖에 못 잡았거든요. 현재까지 성적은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엇박자 리버 하면서 그냥 시간 끌고 멀티하고 운영을 하는 지금 빌드를 진영화 선수가 선택을 한 건데요. 지금 수비가 진짜 이 정도면
자,
네.
SCV 한번 나가서
자, 리버 잡혔어요.
아, 터졌어요.
리버 잡혔어요.
야, 이런 잠이 덜 깼나요, 진영화?
아, 이거
아, 꼭 이겨야 된다라고 각오를 다졌었는데 까지.
자, 이거라도 탱크라도!
근데 이거 서로 교환한 게 지금 이 정도 교환 가지고는 초반에 시도하던 전략 자체는 현재 상황만으로 보면
아하.
네, 이거 시원하게
실패죠.
맞습니다.
꼬라박았죠.
예.
야,
Dragoon도 엄청 많이 지금 갖다 박아줘서, 예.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이렇게 되면,
최호선 선수에게.
네, 그렇죠.
예, 그죠. 예.
네.
최호선 선수 입장에서는, 아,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이럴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존재했구나. 네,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예, 웃자고 한 얘기인데,
<laughs> 그게 진영화였구나. 그게 진영화였구나.
네.
네, 정말 테란이 좋아졌습니다, 상황이.
네.
아, 이거 최악의 상황이 돼버렸어요.
무난하게 일단 수비라인을 갖추면서, 예, 좀 이렇게 감각을 세웠던 최호선 선수, 그 감각이 잘 맞아떨어졌어요.
예, 멋진 영화를 사실 기획 자체는 굉장히 잘했는데 진영화 선수가 아, 이게 개봉을 할 수 없는 그런 영화 돼버렸어요, 지금은.
지금 약간 좀 망하긴 했습니다.
예.
왜냐면 이게 프로토스가 지금 이렇게 되면요, 앞마당 two가스를 이제 파기 시작을 할 거잖아요. 이제 조금 있어 건설할 건데, 이미 테란은 armory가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공업 하나만 돌려줘도, 네, 이게 밖에 나갈 때 이게 차이가 자체가 병력의 질이 달라요. 이 탱크를 원팩에서만 계속 모으고 vulture만 찍고 나가도, 예, 그 병력 싸움에서 충분히, 예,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는 최호선 선수라서 지금 진영화 선수는 상당히 난감해진 겁니다.
그럼요. 배고픈 상태에서 좀 짜내기를 했던 진영화 선수였는데, 아, 그걸로 대박을 거두지 못하면서 최호선 선수하고 걸음걸이에서 많이 차이가 벌어졌어요.
네. 이게 그러다 보니까 글쎄요, 뭐 경기라는 건 어떤 역전의 여지가 있어야겠지만 워낙 최호선 선수가 또 장기전에 능한 선수입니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게 더욱더 최호선 선수에게 지금 힘이 되고 있거든요. 이 보세요. 이 유리한 상황에서도 꼼꼼하게 어떤 그 뭐 공업 타이밍에 맞춰서 진출하든 안 나갑니다. 어차피 지금 급한 건 프로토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진영화 선수가 노리는 것은 이 맵에 언덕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대방의 역언덕으로 이 언덕 아래에서 올라올 때 발업 zealot으로 싸워서 서로 그냥 계속 바꿔주겠다는 생각이에요. 뚫어서 이기겠다는 생각은 지금 없고 그냥 언덕 지형 끼고 계속해서 병력을 바꿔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마당 가스를 짓지 않고 11시에 지금 넥서스를 지은 것 자체가 zealot dragoon으로 계속 소모하겠다, 버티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 지금 진영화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또 그것밖에 없어요. 딱히.
그렇죠.
네, 마음 같아서는 캐리어 가면 좋은데 <laughs> 지금은 자원상으로 택도
<laughs>
<laughs>
없으니까.
네.
원래 만약에 그 정말 리버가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이득을 보는 상황이었으면 리버 캐리어가 가능하죠.
그럼요.
예.
아유, 스타 원 끝나고 캐리어를 중계를 못 해가지고, 예, 김캐리가 시름시름 앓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아우, 방송국에 캐리어 이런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거 할 데가 없어가지고.
제가 감기도 잘 안 걸리는데 정말 시름시름 앓았어요.
그러니까요. 자, 이제 다시 쌩쌩해져서, 예, 캐리어 외치길 바라고요.
네. <laughs>
아, 그 와중에 또 vulture 하나 보내서 이렇게 probe 솎아주는 것도, 아,
아니 지금
네.
얄밉죠, 이거. 진영화 입장에선.
저 vulture 한 기가 6kill을 했어요.
예, 꽁무니를 계속 따라다녔습니다.
네. 여기서 6kill 당한 것도 좀 아프고, 그렇다면 이제 zealot 이제 speed up까지 약간 좀 시간이 좀 남긴 했는데, 예, 이제 01up 되자마자 탱크 계속 원팩에서 모았고 골리앗으로 셔틀 사격 견제 vulture 찍고 나가는 거죠.
네.
11시 근처까지 이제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최호선 선수가 하고 있는 건데 옵저버 커트까지.
와.
오.
야, 최호선 무승자가 이제 드디어 1승 하나요?
네.
<laughs> 지금은, 야, 이게 또 명칭이 달라지니까 더 힘을 받습니다, 최호선이.
<laughs> 자, 그래도 일단 리버를 현재 단계에서 가장 소중히 다뤄야 되고, 어쨌든 이렇게 시간 벌면서 발업 zealot 확보될 때까지만 dragoon을 유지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4up 돼 있어!
문제가.
Oh my god.
와, 오늘 진짜 진영화 선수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야, 이거.
네. 와, 이 최호선 선수. 네, 오늘 아예 날을 잡았고 확실히 좀 많이 변했네요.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sbenu 붙은 대회에 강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올스타전도 <laughs> 우승했고, sbenu 스타리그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최호선 선수가, 야, 진짜 침착하게 하면서 하나하나 놓치질 않습니다.
이게 뭐 어찌됐든 dragoon을 잘 아끼고 있고 발업 zealot 됐기 때문에, 자, 요거 중요합니다.
자, 여기 근데 마인, 아, 녹았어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근데 zealot이 너무 마인에 녹았어요.
아,
자, 뒤쪽에 dragoon은 시즈 탱크에게 얻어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단계에서 만약에 그 셔틀 리버가 있었어야 됐는데
자, vulture 없을 때.
그래도 zealot으로 파고들어서,
vulture 추가 늦을 때.
vulture 백업이,
네, 아,
하지만
아,
조금 늦나 했었습니다만 또 때맞춰 당도가 됐네요. 이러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보통 이렇게 교전에서 지게 되면 프로토스가 막을 수가 없어요.
네, 답이 없어요.
그렇죠. 예.
예.
그 dragoon 비율이 깨졌고 탱크 비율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vulture가 추가가 된다. 이러면 이 마인 때문에 이 교전 답이 안 나옵니다.
어우.
이거 돈 안 드는 마인으로 심어놓고 상대 병력을 갉아먹고 있어요.
예.
자, 그 와중에 우리 시청자 수 10,000명 돌파했답니다.
어?
여러분, 아우.
이야. 이 시간에 10,000명이면 이거 진짜 대박
와.
감사합니다.
컨텐츠예요.
네, 대박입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함께 해주고 계신 여러분.
GG!
GG.
자, 10,000명 돌파와 함께 바로 <laughs> GG 선언을 한 진영화 선수입니다. 첫 번째 경기 최호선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글쎄요. 아무래도 진영화 선수도 계속해서 요즘에 그 스타원으로 플레이도 하고, 예, 방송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 좀 기대를 해봤었는데 초반에 어쨌든 같은 엇박자 리버가 많이 아쉬웠어요.
네네. 그러니까 전략을 걸었죠. 근데 전략을 건 선수가 그것이 실패로 돌아감으로 인해서 사실 경기를 불리하게 풀어갔다는 거. 그만큼 최호선 선수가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서 일단 진영화 선수는 패자전으로 그리고 최호선 선수는 승자전으로 올라가게 됐는데요. 최호선 선수 오늘 플레이 보니까 굉장히 침착하고 하나도 놓치는 부분이 없고 굉장히 좋던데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당하면 이상한 거라고, 최 선수. 그런데 만약 당했으면 얼마나 우스꽝스러워졌겠어요.
예, 예. 아, 그쵸.
근데 왜 제가 그런 말을 했냐면 너무 연기가 진영화 선수가 솔직히 말하면 좀 아쉬웠습니다.
아, 서툴렀군요.
연기력이 좀 별로였어요. 예.
예.
너무 좀 티가 나는 상황이라 수비가 너무 좀 쉬웠고 이후에 경기력이 아주 좋아서 야, 오늘 최호선 선수가 분위기가 확실히 좋네요.
네.